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개인회생 신청 자격 이 몇 가지만 딱 네 가지만 있으면 개인회생 되는지 안 되는지 금방 다 결정 난 겁니다. 그래서 그거 외에는 신경 쓸 게 없어요. 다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우리 법률은 인가주의입니다. 인가주의가 뭐냐? 그 결합 요건만 없으면 100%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, 자기 소득이 없는 사람은 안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남편 소득으로 해달라, 뭐 또는 뭐 기초수급비 받는 거로 해달라. 그거는 자기의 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직장 소득이 없는 사람은 직장 구하면 출근 첫날 개인회생 신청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채무가 과도한 사람들은 안 되죠. 그래서 자기 담보채무가 15억, 신용채무가 10억 이상이다. 그 사람들은 죄송하지만 개인회생이 안 되고 일반회생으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. 세 번째, 이게 이제 실무상 안 되는 경우가 제일 많은 경우인데 재산이 채무보다 많으면 안 됩니다. 그 사람들은 뭐 해라는 거예요? 재산 팔아서 갚으라는 거야. 재산이 신용채무보다 많은데 그런 사람까지 좀 뭐 국내 금융기관 다 망하고 마는 거지 뭐. 예? 그래서 여러분 재산이 많으냐 채무가 많으냐 비교할 때 재산은 순자산을 말하는 거예요. 내가 아파트 뭐 아무리 5억짜리가 있다. 거기에 담보채무가 뭐 4억 있다. 보증금 세입자가 들어서 보증금 4억 있다고 빼고 나면 담보채무 빼면 순자산 1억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. 예를 들어 자동차도 내가 중고차 시세로 1,000만 원짜리가 있다.
잠시만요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근데 거기에 다 저당권 담보채무가 1,000만 원 있다.
확인되는데
그건 빵원이지 빵원. 그거는 예? 재산가치 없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 재산가치는 여러분이 시가를 구해서 그래서 담보채권자의 현재 채무를 빼는 겁니다.
접수해 주셔야 돼요.
채권 최고액을 빼는 게 아니라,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만약에 집을 사면서 옛날에 집을 사면서
네, 공부해 주시면 돼요.
1억을 담보로 설정했다. 채권 최고액으로. 그러면 계속 갚아나가잖아요. 그 갚아나가서 뭐 1억을 채권 최고로 설정해서 오랫동안 갚아가지고 현재 채무가 뭐 5천만 원 남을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럴 때는 시가에서 그 담보채무 현재 남은 거 5천만 원을 빼는 거지 채권 최고액 1억을 빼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시가를 구해서 그 저당권자의 현재 채무 부채수면을 떼어서 현재 채무를 빼는 게 담보채무죠. 담보채무 재산가치죠. 자, 그 다음에 뭐랑 비교해 보는 거예요? 신용채무랑 비교하시면 돼요. 여러분의 순재산가치하고 신용채무. 담보채무는 이미 자산으로 가리시켰기 때문에 담보채무는 넣을 필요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순자산가치하고 신용채무 그거를 비교해서 어느 게 많으냐가 <laughs> 여러분 개인의 자격이 되냐 안 되냐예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게 이제 개인회생이나 파산으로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벌써 면책받은 사람들이 많아요. 그분들이 벌써 대기해 있는 사람들 많어. 5년 대기. 회생이나 파산으로 면책받은 사람들은 면책일로부터 5년이 지나야 또 회생이나 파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<laughs> 이제 면책받은 지 3년밖에 안 됐는데 또 잔뜩 채무져가지고 또 나 회생됩니까? 하고 물어본 사람들 많아요. 그래서 지금 면책일로부터 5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죠.
7만 원이고
그러니까 여기에 해당 사항 되면 100% 다 되는데 유일하게 안 되는 하나가 더 추가 안 되면 그거야. 우선 채권 있죠? 세금 같은 거. 이런 게 많은 사람들은 그 세금 때문에 세금 액수가 크면 월 변제금이 많아질 수가 있어요.
주세요.
그건 그때 뭐 자세히 설명, 세금 우선 채권에 대해서 설명할 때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, 그런 사람, 그래서 그런 경우에 뭐 세금 몇 푼, 100만 원대는 아무 문제가 안 되는데 뭐 부가세가 뭐 몇 천만 원, 몇 억이 있다든지 <laughs> 그런 사람들은 <laughs> 세금 액수가 크면 그 사람들은 안 돼.
연락처
요 해당 사항 없이 자기가 만약에 개인회생 기각됐다. 그 잘못이 잘못이야. 그건. 우리가 상담 전화해봐. 요거 딱 물어보고 됩니다 그러는 거야. 이제 되는데 이제 그 집에서 쟁점 사항에 따라서 변제금이 올라갈 수 있는 거지. 우리가 좀 아까 그걸 물어보면 여러분의 변제금이 최저 변제금이 얼마인지가 딱 나온다고. 그렇게 해서 접수를 하는데 이제 법원에서 아까 사유를 따지는 거지. 당연히 도박을 많이 했네. 술을 많이 잡수셨네. 아이고 뭐 부모님한테 편파 변제했네. <laughs> 그런 게 나오면 법원에서 아, 변제금 이제 얼마큼 올려라. 그럴 때 누가 여러분의 법원을 대항해서 막아줄 수 있고 안 저항해 줄 수 있냐.
카톡으로 크게 두 가지예요.
그게 이제 진짜 실력인 거죠. 근데 여러분들 수임료 많이 받는 브로커들이 그거 하겠어요? 걔네들은 돈 생각밖에 없는 애들이에요. 기본적으로 개인에서 수임료 비싸면 잘해줄 것 같죠?
그게
걔네들은 수임료가 비싼 이유가 다 있는 거야. 브로커가 떼어가줘야지. 광고비 네이버에 한번 클릭하면 10만 원짜리 광고비 내야지. 예?
어떻게 하셨어요?
수임료 비싸게 받아도 걔네들은 비싸게 받아도, 응?
보통 어느 부처에서 하셨다고요?
실제 노나 먹어야 되고 <laughs> 광고비 내거나 남는 게 없으니까 계속 빨리빨리 끝내버려야 돼서 여러분 수임료 저 변제금에 대해서 신경도 안 써요.
전화해서
그래서 브로커 브로커를 피해라고 해요. 수임료 비싸면 그 브로커의 확률이 높아요. 양심적인 데는 이렇게 개인회생 파산이니까 수임료 비싸게 안 받아요.